안녕하세요. 반짝반짝 빛나는 책별이 여러분. 오늘은 체스판 위에서 벌어지는 진짜 성장일을 담은 책, 박지수 작가님의 체스메이트를 소개할게요. 이 책에 단순히 체스를 잘 두는 아이들의 이야기가 아니라 경기 안에서 아이들이 자신의 마음을 읽고 상대를 이해하고 실수를 복기하면서 자라는 과정을 담고 있어요. 이야기의 중심엔 세 아이가 있어요. 체스 선수를 꿈꿨지만 뜻대로 되지 않은 다른 길을 고민하는 윤채, 전국 체스 대회에서 우승을 한 적도 있는 동주, 그리고 둘과 얽히며 자신만의 방식으로 성장하는 또 다른 친구의 이야기까지. 세 아이의 성격은 다르고 체스를 대하는 마음도 달라서 그 차이에서 생기는 긴장감과 갈등이 정말 흥미롭게 느껴집니다. 특히 인상적인 장면이 그랜드마스터가 아이들에게 체스만 복기하지 말고 마음을 복기해라라는 한 부분이 있거든요. 무슨 수를 잘못 뒀는지도 중요하지만 그 순간 무슨 마음이었는지 돌아보는 게 더 큰 성장이 된다는 메시지예요. 이게 전 진짜 강하게 남았어요. 경쟁 속에서 소중한 걸 잃어버리기도 하고 또 체스판을 사이에 두고 이해하는 장기, 장면들이 잔잔하지만 깊게 와닿아요. 체스를 모르는 사람도 재미있게 읽을 수 있어요. 체스는 그냥 배경일 뿐이고 진짜 내용은 어떤 마음으로 이겼고 어떤 마음으로 졌는가에 대한 이야기거든요. 성장소설 좋아하는 분들은 꼭 읽어보기를 추천해요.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기. 다음에도 재미있는 책으로 돌아올게요. 안녕.